여수 낭만포차거리입니다. 여수의 밤바다, 멀리 돌산대교도 지금 나오고 있고, 여수 해상 케이블카가 넘어가는 여수 밤바다를 무대로 유명한 낭만포차거리. 이제 밤 한 11시쯤에 폭죽도 있고, 여기가 이제 하멜 표류기로 유명한 하멜 등대입니다. 낭만포차거리에 있던 하멜 등대 있고, 여수대교하고 저 멀리 돌산대교 쪽으로, 이쪽으로 이제 그 해상 케이블카도 넘어가는데요. 밤이 여수 밤바다는 그래도 날씨도 뭐 추워져도 아직 살아있네요. 지금 뭐 밤 12시 다 돼가는데도 인파들이 많습니다. 하멜등대.
근데 오래되긴 했어. 그래.